안녕하세요. 오늘은 항공권 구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이란 무엇일까요? 사람마다 조금씩은 목적이 다르나 결론은 즐거운 일입니다. 여행 준비 중 결정이 제일 어려운 것은 시간과 여행 경비 부담일 것입니다. 다른 한 가지가 있다면 가보지 않은 지역, 그곳의 사정과 언어 소통이 아닐까 합니다. 왜냐하면 여행은 즐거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일반인 항공권 구매 방법은 첫 번째로 할인 항공권 또는 땡처리 항공권을 구매하는 방법. 그러나 보통은 휴가 시즌에 비싼 왕복 항공권이나 여행사 패키지를 구매해버리고 여행을 떠나죠. 여행을 좀 다녀보았다는 분은 여러 할인 사이트 비교해서 두세 달 전에 미리 예매하거나 아니면 여행 동호회에 가입해서 정기적으로 가기도 하죠. 항공권 구매 방법은 편도 항공권이나 왕복 항공권을 출발지와 도착지가 다를 경우 다구간으로 발권할 것입니다. 가령 같은 장소를 가기로 하고 발권한다면 항공비는 어떻게 될까요? 보통은 편도로만 발권하는 게 제일 비싸겠죠. 또한 출발지에 따라서 가격이 다른 것은 아시나요? 예를 들면 인천 출발 북경 도착 왕복권과 북경 출발 인천 도착 왕복 항공권은 당연히 인천 출발 항공권이 저렴합니다. 보통은 여기까지는 다들 아시고 계신가요? 여행기간과 여행거리가 멀어질수록 항공비와 숙박비가 증가하겠죠. 아, 나는 복잡한 것 다 귀찮아 하시는 분은 여기까지만 시청해주세요. 여행사도 먹고 살아야 하니까요. 막상 여행을 떠났는데 비행기 탑승 후 옆자리 손님보다 항공권을 비싸게 구매한 걸 알면 바가지 쓴 것 같기도 하고 속은 것 같기도 하시죠? 호텔이야 좋은 곳 예약하면 당연히 비싸고 게스트하우스나 공항 노숙이나 본인 취향 따라 정해지죠. 그러나 항공권만은 가격이 차이나면 한 번은 알고 싶어지죠. 여행을 많이 다니면 다 알 수 있다고요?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누가 가르쳐 주지 않는 한 영원히 습득이 어려운 게 기술과 정보입니다. 많은 시간과 시행착오를 거쳐야 알아지죠. 각자의 지금까지의 여행 방법이 편하겠지만 여행 경험과 지식이 있는 만큼 여행은 즐거워지고 비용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항공권 발권이 고객과 여행사의 머리 싸움이라 전부를 오픈해버리면 제도적으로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알고 싶으신 분은 이메일 주소나 연락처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덤으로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메일 올려주신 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여행 일정과 사정 따라 항공권은 달라질 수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하시고요. 저보다 더 많은 여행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도 많으실 줄 알고 있습니다. 여행사분도 모르는 내용도 있으니 꼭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하루속히 코로나 바이러스 끝나길 기원합니다. 모두들 건강하세요.